기도하겠습니다. 은혜가 풍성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금년 한 해 동안도 저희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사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은총을 주셔서 여기까지 아무 탈 없이 왔습니다. 저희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속에 이렇게 함께 모여서 주님 전에 정말 예배를 올리옵나이다. 저희들 드리는 찬송, 기도 다 받아주옵시고 또 저희들이 이 땅에 살면서 정말 주님을 향해 올린 그 모든 것들 주님 받아주시옵소서. 주님, 이천십팔 년도 한 해 동안 바쁘고 숨가쁘게 달려왔지만 저희들 뒤를 돌아보니 크게 해놓은 일 없습니다. 앞으로 해야 할 일이 정말 더 많습니다. 이천십구 년도를 기려 저희들 정말 많은 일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. 그러하오니 저희들을 저희들이 진정 계획을 세울지라도 그 진행은 주님이 하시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하오매 주님, 저희들이 어떤 계획을 세우든지 간에 주님, 저희들이 할 수 있게끔 힘과 용기를 주옵시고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옵시며 또 모든 일은 주님께서 바라시는 그대로 진행될 수 있게끔 주님 저희들에게 모든 은총 다 베풀어 주시옵소서.
아멘.
저희들은 잘 모릅니다. 오로지 주님께서만이 아십니다. 주님이 가시는 그 길을 따라갈 때 저희들은 모든 것이 잘 된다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러하오니 저희들 오로지 주님만 함께 동행하기를 바라오니 저희들 가다가 정말 잘못된 길을 갈지라도 바로잡아 세워주옵시고 저희들 정말 이 혼탁한 세상에 살면서 이 세상 술에 취해서 비틀걸음을 칠지라도 주님 바로잡아 주옵시고 정말 그 혼탁한 세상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주님 잡아 주옵소서.
아멘. 아멘.
주님, 저희들 정말 세상을 살기에 너무나도 힘듭니다. 정말 온전한 믿음을 가지기에도 힘듭니다. 주님을 믿기에도 힘듭니다. 하지만 그 믿음 지키고 주님을 믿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쓸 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잡아주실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이 세상을 두루 돌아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 마귀 사탄의 영으로부터 또 미혹으로부터 주님 지켜주실 줄도 믿습니다.
아멘.
이천십구 년도에는 저희들 정말로 주님께서 세워주신 반석의 길로 오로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한 길로만 갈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시고 저희들이 행하는 그 모든 것은 오로지 주님이 뜻대로만 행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시고 더욱이 우리 열방전파교회 정말 흩어지지 않고 똘똘 뭉쳐서 주님이 뜻을 행하고 주님이 복음을 전하는 정말 복음을 세계 만방에 전하는 열방교회가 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소서.
아멘.
또 세계 선교복지신문 방송도 역시 지금까지 해온 그 모든 일도 하지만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더 많사오니 저희들이 세운 계획 다 주님 집행되도록 하게 하여 주옵소서. 특히나 이 나라 이 민족 정말 지금까지 이끌어오신 것처럼 주님께서 앞으로도 이끌어 주옵시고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게끔 항상 주님께서 붙잡아 주옵시고 대한민국이라는 그 기치를 주님께서 지켜주옵소서. 또 주님, 오늘 이후 시간도 김성수 목사님 말씀을 들고 다니십니다. 그러함에 그의 입술도 주관하여 주옵시고 그의 강건함도 지켜주옵시며 말씀을 전할 때 능력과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마음판에 저희들 새기고 나가서 이 혼탁한 세상에 정말 말씀으로 싸워 이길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시고 저희들이 사는 삶이 이 한 부분 한 부분 다 말씀으로 일관된 생활을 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아직도 미천한 발걸음 빨리 재촉케 하여 주옵시고 첫 시간이 오니 마지막 시간까지 지켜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